국뽕.
근데 나는 터졌어.
우리 흥. 오늘 이 경기로 우리 흥이 될 것인가, 느그 흥이 될 것인가. 어?
손흥민, 과연 어떤 손흥민인데.
과연 우리 흥이 돼야지, 우리 흥. 느그 흥이 내면 안 돼. 다 뒤졌다. 가자. 조져버려. 시작해라. 아, 나 씨. 뜸 들이고 있어.
뭐야, 왜 시작 안 해?
저런 놈이 있어.
작전회의 하는 거지.
뒤질라고. 그치? 아이씨.
뭐야, 뭐 하는 새끼야, 저거.
아,
해결해. 어?
너 슈팅 모르냐?
어?
너 슈팅 뭔지 알지?
<laughs> 뭐라고?
크게 뭔지 알지?
나 D가 빠졌어.
어?
나 키보드에 D가 없어.
아, 그래?
어, 뭐야, 야, 잠깐만.
아, 나는 축구 지식이 아예 빠졌나 했지, 나는.
어? 아,
아,
어. 아까도 그렇게 우리가 무기력하게 질 정도가 아닌데, 얘가 <laughs> 일부러 없다 이래가지고, 엑스맨이야.
어, 뭐야.
아씨.
아, 까비.
아, 아깝다.
아, 이거 뺏었어. 오, 좋아. 아씨.
그래, 일단은 막아놔. 오케이.
어, 아,
아.
아,
뭐냐? 뭐하냐?
이거 어쩔 수 없는 거를, 이거 들었는데, 그게. 저 눌러도 안 되는 거예요. 호날두의 그 볼컨이 들었지, 이거는. 그리고 원래 제 얘기 팀은 호날두가 골 안 넣어.
어,
응?
누구냐, 이거.
<laughs> 드로잉, 어, 뭐야, 우리 볼 아니야?
가져왔니? 아, 지금 왜 우리 볼이야, 우리가 걸었는데.
나 쟤네 맞고 나간 줄 알았어.
공격하는, 아, 진짜 이거, 무슨 개그맨이야, 이거?
쟤는
어, 뭐야.
야, 이거 아프리카 방송감이야, 이거.
뭐하냐?
유튜브 감이야. 야, 이거, 야, 영상 찍고 있냐?
어.
야, 이거 나 좀 보내줘. 나 이거 내 유튜브에 올리게.
야, 우리 단톡방에 제, 뭐야, 종아 초대할까?
어, 내 유튜브에 이거 올리게 보내줘봐. 이거 완전 어? 나 유튜버가 되겠다, 이걸로.
오.
와,
어. 아, 내 눈.
아, 옵사이드야?
원래 제 얘기는 일부러 호날두로,
아, 내 눈. 아, 내 눈. 아.
원래 제 얘기는 일부러 안 넣은 거잖아.
아, 내 눈. 아.
일부러 안 넣은 거 아니야?
지금 동상 찍고 있잖아, 지금 안 보여? 어? 어?
와,
야, 지금 동영상 빅재미를 위해서 지금 하고 이러고 있는 거야 지금. 어? 아씨. 종아도 지금 재미 위해서 지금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종아도.
어, 그치.
그래. 이거 내가 유튜브에 올릴 거 아니까. 어? 아씨.
두 번 재밌다면 큰일 나네. 아, 너 개인기 좀 그만하라고, 드리블 좀 그만하라고, 너는.
아씨.
아, 쪼르면 말을 안 해, 내가.
왜 꼬도 넣잖아. 어?
아, 이게 확률적으로 <laughs> 뺏기는 게 몇 번이고, 쪼르면. 어? 이 투지 타자가 안 맞잖아.
아씨. 순수하게 뭘 모르는구만. 아씨. 어, 이거 뭐야? 저기 메시로 뭐 하는 거야 지금? 나 여기도 메시 있다고 지금. 어? 씨.
야, 왜 아무도, 아, 못 막지?
노예가 맞거든.
어휴, 뭐야, 뭐야, 뭐야. 아유.
응? 얘도 몸빵 좀 센데? 뭐냐?
그래.
어씨. 그치?
가자.
응? 어,
아, 아깝다.
아, 딱 굴리니까 끝나네.
아.
야, 그좀 맞아. 1대 0이야. 마니아 게임 있어. 그렇지? 잠깐만. PK 아니야?
어, 패널 아니야?
그렇지. 메시 났다.
와, 쩔었다.
좋아, 좋아, 좋아. 이게 메시지.
어,
이게 메시지. 아.
내가 머리 살짝 건들래다 안 건드렸다.
야,
건졌으면 이건 역작이 되는 거야.
건드렸다 엎자리인데.
어? 이게 메시지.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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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휴.
좋아, 좋아, 좋아. 어?
좋아, 좋아. 이제 골만 더 넣으면 돼.
좋아. 이제 개인기를 시험하면 되는 건가?
안 돼, 안 돼.
안 돼?
응.
<laughs> 야, 뭐야 이거.
야, 뭐야, 뭐야, 뭐야.
아휴,
오, 좋아, 좋아, 좋아.
어휴,
예, 노예다, 노예.
대단하다, 진짜.
이야.
노이어가 아까 우리 1,000원짜리 보고 걱정했나 보다.
가성해야지. 팔리게 생겼는데.
<laughs>
아, 우리 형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넌 배짜라고, 저희가.
아,
야, 누궁이야 누궁.
거기서 뚫고 들어가려고, 어?
누궁이야 누궁 지금. 우리 형이 아니야.
우물쭈물하다가 뺏긴 거 아니야.
주모, 야, 이번 판 주모 못 부른다. 어? 아씨. 씩. 오예. 어?
얘 멀뚱, 야, 얘 왜 역동을 멀뚱 보고 있냐.
아,
우리 1,000원짜리 역동 망했는데.
팔려야겠는데?
역동을, 일단 이거 먹힌 거 떠나서 옆에 바로 전 거. 그냥 멀뚱 보고 있네, 역동.
아, 어이가 없네. 어?
우리 키퍼는 역동 망했는데.
노이어였네 진짜. 어? 씨.
야, 1,000원, 야, 노이 얼마지? <clears throat> 어.
내꺼? 저거 지금 한 200만원 하나?
와우.
몇 개야, 도대체?
지금 왜 넘어져? 오, 좋아.
응, 봤냐?
잘 막았다. 오우.
이게 프로 3의 실력이야.
오케이. 오, 좋아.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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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오, 좋아.
와.
와.
호날두 자체가 골대 잘 맞추나 봐. 바로 통 맞춰.
이거 우리 꼴대 맞추는 게임이야. 몰랐어? <laughs> 지금 제 팀 지금 반칙하고 있는 거라고. 어? 꼴대 맞추는 게임.
반대편 다 좋은데 이게 효과가 좀 안.
오, 좋아, 좋아, 좋아.
야.
우리 팀이 진짜 키퍼가 한 명 있었어. 좋아. 가자. 가자.
아.
아깝구만. 야, 손흥민이 안 보인다? 어디 갔냐?
방금 손흥민 뺏긴 거잖아.
<laughs>
뺏기는 걸로 나왔어 지금? 누궁이네. 어? 토스넘에서 그 손흥민 어디 갔어? 가출했어.
아, 얘네 공 돌리네.
아, 또 제 시간 끄는 거야?
어. 바로, 바로 던져, 던져. 아, 던지지.
아니야, 봤어, 봤어.
왔어. 아씨. 오케이. 마지막 가자. 막공 가자. 오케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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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아깝다.
아깝다.
아.